지금은 이제 아는 형 G 칠십 신차 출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카드가 날라가 거기에 이제 포인트가 쌓일 건데 그 일부 쌓이는 포인트를 가지고 내가 이제 보험 드는 이 패키지가 있어요. 보면 패키지 일, 패키지 이, 프리미엄. 네. G 칠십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 일은 십오만 원, 패키지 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만 포인트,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삼십육만 포인트를 차감을 해요. 그 삼십오만 포인트 쌓인다고 했죠, 그 카드에. 네. 그 쌓이는 거 중에 일부 내가 선택하는 거에 따라 차감을 할 거예요. 그럼 뭐냐, 여기 보면 일 년에 이만 킬로 대, 패키지 이는 이 년에 사만 킬로 대, 프리미엄은 이 년에 사만 킬로 대.
내가 그래서 혹시 이렇게 이런 것도 내가 복사해 놨는데 여기 들어가 있을 거야.
네네.
이거 주면은 뭐 필요가 없지 뭐. 요거 복사해 놓은 건데 그대로.
네.
어디 있어? 아, 요거 요거 요것도 내가 복사해 놨어. 요런 혜택 가는 거.
네네.
세금 계산서. 요게 에이에스 기간이에요. 일반 부품은 저기 오 년이나 십만 킬로미터 이내, 엔진 종료 전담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이내.
네.
이게 똑같다고. 이거는 G 칠십 모델.
네네.
일전은 삼 년에 육만이야, 일반 차는. 그리고 여기 엔진오일이라든가 이런 거, 요 혜택 받는 거, 요런 거 G 칠십 이런 거 적어놨다고.
어. 네네. 네.
그리고 요거는 남바 등록한 영수증, 취득세 뭐 이런 거 다 낸 거 여기다 다 넣어놨어요. 영수증.
아, 네.
부수적인 거는
네네.
돈 붙인 거 있잖아. 삼백 얼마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영수증이.
네. 네네. 아, 네네.
요거 아까 내가 보낸 거.
네.
남바 괜찮죠?
그렇죠. 네, 좋아요.
앞에 백팔십이야. 세 자리에요, 신형은.
네네. 알아요.
그래서 사차 빼달라고 그랬더니 남바가 그냥 여기 좋은 걸로 다뤄놨네. 그리고 내 혹시 연락처 있고 공팔공 육백에 육천 번이라든가 거기에 선바이저에 있어요.
네.
혹시 보험회사 불러도 되는데 에이에스 기간 내에는 현대자동차 부르면 보험회사 굳이 뭐 현대 물건은 현대가 잘한다고 현대 부르는 게 낫지.
아, 네네네. 음.
그린 서비스니까 보험회사 잘못 부르잖아. 그러면 보험회사 거래는 일반 업체로 들어갈 수도 있어.
음.
걔들이 그걸 어떻게 알아? 이거, 이거만 생각하고 무조건 그걸로 유도하지.
음. 그쵸. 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현대 자동차를 부르라고.
아,
나 원인은 모르겠어. 시동을 못 걸어. 야, 아, 뭔 이유는 모르겠어. 십 분 안에 출동해야 돼 있어요. 대한민국 어디로 가나. 울릉도 가서도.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요게 차량 인수증이에요.
네네.
차량 인수증. 요 주민등록번호 앞에 번호.
후불 카드입니다.
정상으로 들어간 거예요.
네네.
보륨.
음량 사, 음량 영, 음량 일, 음량 이, 음량 삼.
네.
요 정도 해놓으면 될 거예요.
네네.
여기 이름이 있네.
아, 네네.
레이노로 해줬네. 레이노. 이렇게 잘라놓은 게 있었던 모양이야.
저거
음.
이거 다 뜯어야 돼. 아깝다가 안 뜯으면 나중에 끈끈이 묻어가지고 다 뜯.
네. 네네.
요거는 요거 요 누르면 빠져요. 이거 봐봐. 여기 버튼이 있으면 딱 튀어나오고요.
네네네.
누구 말이 잘못 꽂았다고 말이 나와요.
네.
혹시 이거 뺄 일이 있으면 꽂았을 적에 녹색, 연녹색으로 바뀔 때까지 계속 누르고, 모든 거 잘못 눌렀어.
네네네.
뭐 누르다. 그럼 무조건 이걸 누르면 이 초창기 화면이 나와요.
다 꺼진. 음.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누르면 한번 우리 집만 한번 예약을 해보자고요. 주소, 아까 그 주소 충남 천안시면 이렇게 치어지잖아요.
네. 충남.
내비게이션, 미디어 다 있죠.
네네네.
블루투스, 블루투스는 이쪽이고요.
네네.
요거. 근데 다운 받지 말아요. 이 비밀이 다 새나가. 일단 여기 나왔으니까 사운드부터 해놓자고. 오디오.
네.
뒤로 살짝 밀어야 돼요. 저음이 나와야 되니까. 살짝 한 사 정도 미루고, 고음, 중음, 저음, 차동, 연동. 뭐 같은 말 나올 때는 음이 좀 죽어야 되니까 저음을 살짝 올리고 중간음을 죽이고 고음을 조금 젊으시니까 올려드릴게요.
음음. 네.
이렇게 하면 맞추면 될 거고, 음향 비율 해놨네. 이거는 됐고, 사운드는
아.
이렇게 빼면 돼. 그냥 여기 지금 들어가 있죠.
아, 네네네.
이렇게 업그레이드 받으려면 에스디카드고.
네. 네.
이제 지금이 조금 늦으셔가지고 색깔 선택은 제한되어 있어가지고 어떻게 드리나 모르겠어요. 그 색이 지색이 아마 무난할 거예요. 때도 좀 덜 타고. 내가 뭐 그런 쪽으로 지금 열어놨으니까 여차를 해놨을 때 유리창 누르면 누르고 기아 변속하고 시동걸 켜고 뭐 다 하네 뭐.
네. <laughs>
그럼 뭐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요, 걸을 때는 수동인데 저렇게 드라이브에다 이거 딱 치잖아요.
네. 네.
그럼 자동으로 풀려요. 잠길 때는 수동인데 갈 적에는 풀을 필요가 없어요.
어. 예예.
자동으로 풀리니까.
네네네.
그리고 요거는 내나 삑삑삑.
아, 네네.
요거는 저기 그 오토 스탑 기능.
네.
요거는 브이디씨 저기라고 그래서 off 저거 들어오면 안 돼요.
아, 네.
그러면은 미끄러지는 제어가 안 돼요. 그러니까 브이디씨니까 원심력이 돼 뛰어나, 뛰어나가려고 그러는 현상을 막아주는 거니까 이거는 off가 아니고 on이 돼 있어야 돼요.
네네네. 온.
이렇게 해제되었습니다 하면 안 돼. 이렇게.
음, 네네.
그래 이거는 뭐 내는 화면 보이는 거, 후진은 이런 거 화면 보이는 거고, 요거 많이 써먹을 거예요. 오토 홀드.
네.
이렇게 보면 어디에 불 들어오는 거, 하얀 불 여기 들어오죠.
네.
이거는 언제냐면 브레이크 한번 잡아보세요.
없어졌죠. 전자 박싱 풀렸죠.
뭐, 네, 풀렸어요.
그래 꾹 밟아보세요. 꾹 밟았어요? 녹색으로 바뀌었죠.
네, 녹색이.
한번 다 나와.
아, 아, 네네네.
전자박, 그러니까 신호대기라든가 이럴 적에 치산 바뀌다 지가 소리가 삐삐 소리나 넘어가면 그거 누르고 다녀요.
네. 음, 네네네.
무의식 중에 휴대폰 하면 집중이 뺏길 수 있잖아.
그쵸. 네.
누르고 다니면 되고, 그 밑에 거는 뭐냐면 저 백밀러예요.
네네네.
저게 차가 다가오면 주황색 불이 들어와요.
아,
그런데 깜빡이를 켜면 내가 지금 추월하려고 하는 데는 예비 신호잖아요.
네네네.
그럼 뒤에서 내가 안 보이던 보던 내가 이 속력으로 추월하면 사고 날 것 같다 그러면 소리가 나. 추월을 못하게.
아,
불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때는 내가 못 봤지만 추월하면 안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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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그거 저기 신호고, 옆에 있는 건 그 연료주입구가 거기 있어요. 밑에가 없고.
음.